가끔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 사건 번호를 알려주면 사건 기록을 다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것이 맞을까요? 정답은 no입니다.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소송 기록은 개인정보가 가득 담겨 있는 것인데 그것은 아무나 볼 수가 없을 것이라는 점은 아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어떤 사건에서 누가 소장을 언제 냈고 누가 언제 답변서를 냈고 법원에서 재판기일을 언제로 지정했고 그날 속행, 즉 다음 기일을 또 지정했는지 아니면 변론을 종결했는지, 판결이 언제 선고되었는지, 판결이 확정되었는지, 누가 언제 항소했는지 등은 알 수 있습니다. 나의 사건 검색은 이름은 나의 사건 검색이지만 사건 번호와 당사자 중 한 사람의 이름 중 연속 두 글자를 알면 다른 사람의 것도 볼 수 있습니다. 즉 나의 사건 검색이 아니라 너의 사건 검색도 가능한 것입니다.